아, 여기 어디지?
델피노 씨씨.
<laughs> 아, 델피노 씨씨.
델피노 씨씨, 델피노 씨씨.
아, 델피노 씨씨.
앞에.
아, 여기 끝내주는데. 이게 날씨가 맑아야 되네.
직입니다, 직이요. 아.
야, 울산바위가. 와, 여기가 진짜 일 코스네.
음.
십 번 홀이 마운틴 일 번 홀. 자, 이렇습니다.
자, 델피노 마운틴 코스 이제 시작합니다. 플레이!
<laughs>
시그니처야, 저게 시그니처 포즈야?
참 잘해.
어, 첫 홀인데요. 원래는 드라이버 치지만 오늘 안전을 위해서 첫 티샷은 아이언 육 번으로 백오십만 보내겠습니다.
자, 제가 저 라인. 아이고.
나쁘지 않아?
네, 왼쪽 괜찮아요?
어, 백 미터 쳤죠? 백 미터. 자, 티샷 이프로 형님 우드샷. 어, 다 이상해 오늘. 자, not bad, not bad.
어.
네 명 다 폭망이죠?
잘 친 사람 아무도 없어.
한 명 해저드, 한 명 생사불가, 한 명 뒷땅, 한 명 어, 김, 김프로 형님은 괜찮습니다.
아, 너 해저드 쪽에 갔을 수 있겠다. 응.
자, 오랜만에 나오는데 힘드네요.
아, 완전 탑골이었어?
날씨 너무 좋습니다. 우리 오늘 라운딩을 허락해주신 이 네 집사님들께 박수!
박수. 아, 이거 찍고 있니?
그리고 가장 고생하신, 예약하느라 고생하신 우리 은프로님 부부 두 분께 박수!
어, 항상.
박수.
안프로 드라이버 잘 안 맞아서, 아, 아이언으로 쳤군요. 아이언 쳐고 이백 미터 세컨 샷.
네, 벙커 앞에.
벙커 앞에.
네, 해저드 티 어떤 거 드릴까요?
아, 얼마 남았어요?
오십이요.
백오십칠 번 주세요. 김프로 세컨 샷. 아이고, 뒷땅 맞죠? 뒷땅에 감겨서 그린 왼쪽.
세 번째 샷, 임프로. Good shot!
아, 잘 쳤어, 잘 쳤어. 우리 이프로님, 아, 김프로님, on 하셨어?
왼쪽.
아, 아직 못 하셨어요?
왼쪽 on 못했어.
아.
아.
On 못했어.
그럼 모두 다 three on 하겠네. 저도 이제 세 번째 하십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그리언이 어디 긁느냐?
그렇지.
셔틀은 보기만.
아니, 내가 쳤나?
아, 저 뒤에, 뒤에 거
쳤나 봐.
요요요, 앉아줄 거.
자, 여기 정사합니다. 그리고 세 분은 여기 가세요.
짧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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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프로 세 번째 샷. 짧죠? 아하! 다 해버려라! 오케이.
나이스 퍼팅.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더블. 보기 했나?
보기. 네. 저희 공약대로 첫 홀 보기했습니다.
안 프로 보기 나면 다 더블. 어. 아, 그렇구나.
아.
이렇대로 하는 거야?
그럼요. 아.
그럼 다음엔 뭐 할 거야?
파해야죠.
파 해야지.
저 사람 서 계신데 저거 쳐.
하나도 불안해.
자, 두 번째 티샷 시작합니다. 국진이 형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됐다. Good shot!
자, 좋다.
아, 잘 쳤죠?
어, 좋아.
아, good shot.
페어웨이 정중앙으로. Good shot! 약간 왼쪽.
어?
약간 왼쪽. 아, 모르겠습니다. Good shot! 야, 이게 롱기다, 이게 롱기.
롱기네, 롱기.
야. Good shot! 어우, 드로우로.
어, 아닐까요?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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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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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거, 저거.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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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네, 맞으면 이백오십.
자, 과연. 띠든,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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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가자.
벙커 넘어가고.
머리. 아이고, 깜짝 깜짝 깜짝. 제이프로 형님 서드 샷. 우드신이죠? 형님 왜 그래?
네?
아, 상담 때문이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왜 말을 안 듣지?
몰랄 수도 있잖아.
어?
Good shot.
방향이 어디야?
어? 잘 맞은 거 아니에요?
아무 들어갔어, 맞아. 아, 들어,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다.
어어, 들어왔어?
자, 해저드해서 다섯 번째 샷. 드로우가 약간 걸렸어요. 살짝 걸려, 살짝. 벙커 앞쪽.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연습 안 하는 사람 맞냐고.
good shot.
아, 제일 잘 치는 것 같아.
사, three on?
아, 이제 파파이브야?
그렇지, three on이지? 어, 버디 찬스. 나는 five on. 들어? 지금 두 번째 홀인가?
예, 두 번째 홀 형.
아유, 안 맞네요. 오늘 정말 안 맞네. 지금 몇 번째 샷이지?
저요? 네 번째 샷 아니야? 오!
오, 좋았어. 자, 버디 찬스죠?
어디 안 하죠?
버디 찬스.
붙이기만.
아, 좋아. 와,
야, 너무 잘 치죠? 너무 잘 친다.
네, nice par.
Nice par.
Nice.
와, 저기도 버디 찬스죠?
Nice par.
됐!
아, good shot, good shot.
아씨, 오케이, 주기가 좀 그렇다야. 여기는 파인가?
퍼트 다음은 오케이. 반대쪽인데,
어, 반대로 봤네.
아,
어,
좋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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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퍼팅!
더블.
더블로 막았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이고.
아우. 오케이.
더블.
Nice. 야, 뭘 잘 쳐.
세 번째 홀 파, 파포.
그렇죠. 파포 삼백삼십오 미터.
아, 저 여유가 없다 했는데. Good shot. 야, 완전 스트레이트인데?
아, 형님. Good shot! Good shot! 제공이 제공! 백만 구독자 여러분, 살았습니다. 괜찮네요. Nice on! 자, 우리 김프로 형님 두 번째 second shot 약 팔십 미터. Nice good shot! 탄도 좋고 nice! Good shot!
Nice.
On. 하프샷. 좋다. 쳤죠?
어, 잘 쳤다.
괜찮아요. 자, third shot. Nice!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어쩌으면 좋을까요? 어쩌면 좋을까요, 지금? 안타깝습니다. 바로 그대로 내려갔습니다. 아휴, 우리 김프로님 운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네 번째 샷. 이번엔 컸어요. 하지만 아까보다 훨씬 낫죠. 갑시다, 갑시다. 자, 김프로 형님 버디 펫.
아, 약하다.
그렇게 내리막이 심하지 않네요.
음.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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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약해.
이쪽으로 보셨어요?
살짝 봤는데 많이 안 보셔도 돼요.
나이스. 컸다, 근데. 아,
끝에는 오른쪽입니다.
네.
초타 매점.
컸네. 크다. 야, 엄청 크네. 엄청 커. 나이스 퍼팅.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박수형님. 나이스.
아, 오케이.
아, 보기.
오케이.
어, 아, 오케이.
나이스.
아, 그렇게 타고 들어가네.
파.
역시, 역시.
역시. 나이스 파.
나이스.
오른쪽으로 빠질게요, 형님. 하지 말고.
네. 은프로님 뭐 하셨어? 보기? 왜 이렇게 잘 쳐? 김프로님 뭐 하셨어요? 파! 아유.
아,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게.
<laughs>
잠깐만. 쓰리, 포, 파이브, 식스 더블 같은데? 여기 지금 네 번째 올리셨잖아. 그지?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맞아. 더블. 더블 맞는 것 같아.
트리플 같아.
맞아요.
트리플이요?
어, 트리플 같아.
한번 흘러내렸다.
아, 그래?